그래서 내의 10가지 요거 꼭 외워놔야 돼. 레벨 있죠?
네.
일반 사람 레벨 제로죠?
네.
허경영이를 만난 이후에 성령 받고 난 다음에 레벨 올라가죠?
네.
그렇죠?
네.
그러면 다른 사람들 이름 10번 성자들 뭐 예수 석가 부르면 레벨 올라가던가?
아니요.
아니요. 백궁은 레벨로 돼 있다는 거예요.
네.
지구처럼 차별로 돼 있지 않고 레벨로 돼 있어요. 자, 레벨이 있어 없어요?
있어요.
이것만 봐도 백궁이 있다는 걸 증명되나 안 되나?
됩니다.
여러분 무무까지 올라갔죠?
네.
처음 온 사람들은 레벨 제로야. 맞아, 맞아. 이거 증거 100% 충분하죠?
네.
누구든지 해보면 할 수 있는 게 레벨이야.
네.
축복. 맞죠?
네.
여러분 그거 봤죠?
네.
아니 옛날에 이사간 집 축복 들어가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보여줬죠?
네.
그러면 내가 축복을 줬는데 나도 모르고 본인도 모르는 주소에까지 조상 산소까지 고조 할아버지까지만 올라갑니다. 고조 할아버지까지 전부 축복이 싹 다 들어가 버려요. 그러니까 그 집안에 나쁜 기운이 존재할까? 다 사라져버려. 다 사라져. 공부 생겨나려던 놈이 공부 죽기 전에 공부하겠다는 거야. 그냥 바뀌기 시작하는데 이게 왜 그래? 다 바뀌어버리니까. 애 하나만 못 바꿔요. 주변이 싹 바뀌어버리는 거야. 그 여자의 문제점이 있는데 아무리 그 문제점 파고들어 안 고쳐져. 조상묘까지 축복이 다 들어가면 바뀌어. 알겠죠? 그러니까 축복은 인간의 정의에는 벗어나지만 하늘의 정의는 뭡니까? 인간의 정의와 하늘의 정의가 왜 차이가 있어요? 인간의 정의는 뭐라고 그래? 진리라고 그래. 알죠? 진리고 하늘의 정의는 뭐예요?
섭리.
섭리야, 섭리. 이 섭리는 차별이 있어요. 알겠죠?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선하게 수천억 번을 산 사람은 거기에 대한 대우를 해줘, 안 해줘? 안 한 사람은 1달란트 뺏어버려. 열심히 한 사람은 5달란트에다 보태줘. 게으른 자의 돈을 뺏어가 줘버려. 그래서 부자가 있고 가난한 자가 있는 것처럼. 알겠죠? 그러니까 축복은 차별을 인간 세상에서 70억을 다 축복 주질 않아. 그 내가 지구를 축복 줬다 금방 빼요. 맞아, 맞아. 지구 축복 주면 70억이 축복이 다 들어가 버리는 거야. 그래서 지구 축복 빼라, 뺐어.
그럼 또 다 축복 주면 심판의 원칙에 어긋나. 알겠죠? 그러니까 하늘은 공정성과 공평성과는 다르다는 거. 여러분처럼. 자, 그 다음에 성령도 아무한테나 안 주죠? 수명 연장되죠? 치유해주죠? 예언하죠?
네.
방문하죠?
예, 예.
요게 현신이야.
현실.
여러 가지로 방문해. 현몽으로도 방문하고 현신으로도 방문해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 가지로 가야 돼요. 방문은 현신. 요거는 복을 많이 진 사람한테 나타나고, 현몽, 내가 꿈에 나타나요. 알겠습니까? 알겠죠? 그래서 현몽이, 선몽이 있고 현몽이 있고 현신이 있어. 세 가지로 내가 등장해요. 그러면 이게 내가 일반 사람이 아니라는 증거 아닌가?
맞습니다.
한두 가지? 그 다음 오라. 오라. 이거요, 허경영 부르면 그냥 수천억 년간 안 써. 맞아, 맞아요. 이게 생크림이야. 그러니까 이걸 외울 때 여러분 레축성수치 해봐요. 레축성수치. 예방오시에. 예방정 와달라 이 말이야. 우리 집에. 허총재님 우리 집에 예방정 와주세요. 예방오시에. 그렇게 외워. 레축성수치. 예방오시에. 그러면 10개를 다 외우는 거야. 아이, 허경영 씨 예방좀 오시에. 예방오시에. 예언, 방문, 오라, 시공초월. 아, 내가 여러분 할 때 31살로 돌아가라. 이렇게 하든가 안 하든가. 몇천억 년 전으로 갔다가 왔다가 해 안 해. 이거 신인 외에는 할 수가 없어.
맞습니다.
시공을 초월해. 근데 여러분 시공이란 말이 잘못된 거야. 원래 시간과 공간은 떨어져 있는 게 아니에요. 공간이 없으면 시간이 없고 시간이 없으면 공간이 없어요. 시간과 공간은 하나예요. 시공이라고 그래. 이 시공을 시간과 공간으로 나눈 것은 잘못이야. 알겠습니까? 공간이 없으면 시간이 존재하지 않아요. 맞죠?
맞습니다.
이 지구 없어봐. 시간이 있나? 없어요. 공간이 있다는 것은 시간이 있다는 증거야. 왜? 공간에 있는 것은 공간이라는 단어 자체가 시간이야. 여러분이 물리를 깊이 들어가면 그걸 여러분이 알 수가 어려운 거예요. 내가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자, 시공초월. 그 다음에 마지막에 12통 에너지야. 에너지 있어 없어요? 내가 여러분 에너지 넣어줘 안 넣어줘? 그죠? 100회로 에너지 들어와 안 들어와? 들어오죠? 그러니까 100회로 에너지가 들어오고 나갈 때는 발바닥으로 나갑니다.
우리가 태어날 때는 일로 영이 들어오고 죽을 때는 발로 나가요. 발바닥으로 나갑니다. 용천으로 나가버려. 알겠죠? 백해로 들어오고 용천으로. 그러니까 들어오는 문과 나가는 문이 정해져 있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용천과 백해, 용천으로, 백해로 가서 용천으로 나가는 그 영혼도 순서가 있어. 그 만든 자가 여기 서 있어. 그러니까 아무리 내 용을 해도 나는 걱정을 안 하는 게 나는 이도령처럼 뒤집을 수 있다고 그랬죠?
네.
그러니까 나는 극적인 걸 좋아하지 적당히 얼버무린 걸 좋아하네. 아주 코너에 몰 때는 극한에 몰려줘.
네.
알겠습니까?
네.
아주 이도령이 나쁜 놈으로 몰려 월매한테. 동네마다 다니면서 이도령 저놈의 새끼 사기꾼이라. 월매가. 그래 안 그래요?
네.
극한상에 모였다가 어사출두. 그때 밝혀져 안 밝혀져?
밝혀져요.
그러니까 괴로워할 이유가 있나 없나?
없습니다.
심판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